그 사실 이번 문학기행은 제가 참 굉장히 설렜어요. 그동안에 뭐 공지하고부터. 근데 일단 그거 앞서 우리 이번에 문학기행 뭐 장소 이렇게 섭외라든가 뭐 이렇게 현지 답사까지 정말 이모일 선생님께서 굉장히 수고해 주셨거든요. 이모일 선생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그 공지를 보고 우리 예쁜 연정 선생님이 오신다 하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. 근데 공은실 선생님은 제가 저번에 한 뵙기 때문에 그랬는데, 왜냐하면 내가 읽은 추, 추천, 내가 읽은 뭐 시 거기에서 제의를 한번 하셨거든요. 저한테 이런 방을 하면 좋겠다고 그래 하셨는데 계속 글을 올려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좀 사실 너무 감사했고 반갑고 그랬습니다. 지금 이 자리에서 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 앞으로도 또 그 추천 내가 읽은 시 책임지시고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음. 그리고 또 올해는 사실 작년도 이천십육 년도에 등단하신 분들이 너무 진짜 열정적으로 어, 우리 아람에 굉장히 좀 뭐랄까 의리를 보이다, 보인다 해야 되나? 적극적이시고 이래가지고 되게 굉장히 좋았고요. 특히 이제 뭐 오늘, 오늘 윤주민 선생님도 안 오셨는데 그분도 오시려고 했는데 상가집에 간다고 못 온 연락을 받았거든요.
사진 찍어주십니까?
김재호 선생님이라든가 정말로 너무 감사하고, 제가 또 한 가지 준비를 했었는데 깜빡했어요.
<laughs>
잊어버려가지고 생각하고 있는 중인데, 아, 우리 바람소리 선생님 사실은 우리 아람에 굉장히 진짜 저보다 더 아람을 사랑하시는 분인데 그간 좀 이렇게 큰 뭐 어떤 큰 수술도 있었고 해가지고 그랬는데 지금 건강 회복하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었다 있다 하는 게 여기에 너무너무 감사함을 드리고요. 우리 바람소리 선생님 건강에 대해서 우리 한 박수 한번 쳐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또 이제 뭐 우리 권순진 선생님, 저를 정말 동생같이 생각해, 우리 권순진 선생님 항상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, 오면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눴고 또 앞으로도 아람을 위해서는 항상 뭐 도움을 주실 것이고, 특히 우리 박용진 선생님은 정말 이 자리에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우리 아람에 정말로 많은 그 일단 도움을 주시는 분이에요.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우리 추천 그 시방 있잖, 저 책에 보면은 추천시 맞지?
예.
추천시를 보면은 정말로 대단할 겁니다. 아마도 지금 올, 올 여름에는 그 유시아 선생님 아까 말씀드렸지만 올라가시겠지만 지금 어, 박윤희 선생님이 들어오시고부터 우리 아람지가 좀 바뀌었을 겁니다. 그 정도로 열심히 하시고 늘 정보를 주시고요. 어, 저랑 뭐 하루에 진짜 뭐 한 번도 하루에도 한 열 번 정도 통화, 통화 안 하겠나 조금 해가지고 진짜 그 정도로 통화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정보를 많이 주시고 한데 박윤희 선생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하여간 뭐 오늘 먼 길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요. 오늘 최고 많이 오셨거든요. 어, 너무 감, 그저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좋은 시간 되시고요. 하여튼 좀 사랑합니다. <laughs>
아시죠? 그때 제가 사실 어릴 때 꿈이 엿장수였는데 꿈이 그 어릴 때 엿만 주니까 안 되는 게 없더라고. 그 도화지로 갔는데 열두 색 도화지가 최고 좋았는데, 아, 열두 색 크레용이 엿만 주니까 스물네 색 크레용도 마음대로 쓸 수 있었어요. 근데 가래엿보다는 역시 생강엿이 더 맛이 있었어. 그래서 아, 세상도 밀어가면 되는구나 싶어가 계속 밀었어. 그래서 뭐 사랑도 이렇게 밀면 되는 줄 알았고.
다른 선생님들은 저게 인사를 하실 때 좀 이렇게 할 만큼 말을 다 하시는데 저는 토끼꼬리만큼 짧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인사도 짧습니다. <laughs> 영월 고향인 백처 이모일입니다.
에, 저, 안녕하십니까. 저 다큐 사진가 박병문입니다. 뭐 사실 문학 쪽하고는 별로 큰 그건 없는데 그래도 같은 그 예술 쪽으로 해서 어, 또 인문학 쪽으로 해서 많이 좀 관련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좀 관심 두고 좀 아름문학에 들어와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박병문입니다. 어, 요번 그 제가 하나 좀 홍보 좀 할게요. 어, 오월 달에 제가 그 오월 십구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제가 서울 충무로에서 좀 전시가 있어요. 요번만큼은 좀 아름문학에서 좀 이렇게 좀 관심 좀 가져셔갖고 좀 오셔갖고 좀 구경도 좀 해주시고 좀 힘도 좀 쓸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하여튼 앞으로 이 아름문학 부분에 대해서 제 꿈은 좀 그래요. 물론 여기에 사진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아름문학의 언제 시화전을 시화전 하는 데에서 그 사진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전적으로 좀 다, 다 책임지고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시, 각 그 시마다 그 특성에 맞는 사진을 제가 지금 이미지 사진 계속 지금 찍고 있어요. 따로 별도로. 그래서 나중에 아름문학에서 한번 크게 한번 그렇게 하면은 제가 그 사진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<laughs>
반갑습니다. 모든 사람들 눈초리가 나한테 향해 있군요. 고창의 잡놈 조삼열입니다. 뭐 하는 짓거리는 말해도 뭐 하나 잘하는 것 없는 것이 저인디, 그래도 어느 날 갑자기 문과에 급제를 하고 이렇게 뭘 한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큰형님께서 굉장히 좋아합니다. 그래서 우리 큰형님 왜 좋아하는가 했더니 우리 큰형님이 꿈이 그거셨더만요. 그리고 초등학교 시절에 뭐 시를 하나 쓴 것이 있었는데 저는 최근에 와서 그걸 알았어요.
그런데 우리 그렇게 다혈질인 형님이 맏이로서 자기 해야 할 일 때문에 그런 것을 다 묻고, 아따 우리 형님이 저 설거지를 다 하시네.
우리 앞에서 올라오면서 제일 고생이신 분은 조용히 하시고.